당뇨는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나 통증이 없어서 관심을 쏟지 않으면 발견하기가 쉽지 않은 병입니다. 결국 나중에 증세가 악화된 뒤에 알게 돼 여러 가지 합병증에 시달리게 됩니다. 한기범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 50대 환자는 열흘 전 갑자기 걸을 수 없을 정도로 오른쪽 발이 퉁퉁 붓고 심한 통증이 와 급히 입원했습니다. 진단 결과 당뇨병. 발 부위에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서 발목뼈에 심한 염증이 생긴 것입니다. 그러나 이처럼 악화될 때까지 자신의 당뇨병을 몰랐습니다.
땀이 나고 목이 마를 적에 이제 뭐 물을 많이 먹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로 뭐 물을 많이 찾지도 않고 뭐 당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도 안 했던 거고.
증세가 악화된 뒤에야 당뇨병에 걸린 것을 알게 된 환자가 적지 않습니다. 성보로병원이 당뇨 환자 2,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20%가 증세가 악화되거나 합병증이 드러나야 뒤늦게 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물을 많이 먹거나 소변을 자주 보는 정도 외에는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는 데다 당뇨 검사를 소홀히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입니다.
병에 의한 증상이다라는 걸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병이 심해지고 나서야 그다음에 당뇨병 진단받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이, 많이 있습니다.
당뇨는 자각하기 힘든 만큼 잘 낫지도 않을 뿐 아니라 심혈관계 합병증과 발이 썩는 족부궤양 그리고 실명 등 각종 병을 부릅니다.
당뇨병 합병증이 많이 발견됩니다. 이런 경우에 합병증을 치료하려면은 적극적인 혈당 조절이 꼭 필요합니다.
정기적인 혈당 검사로 조기 발견을 통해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KBS 뉴스 한기봉입니다.